정반대로 틀립니다. 우리가 육신이 없어지면 마음 에너지가 없어져요. 육신이 없어지는가 동시에 마음 에너지가 없어집니다. 육신하고 영혼하고 분리하는 순간에 마음 에너지 자체도 분리가 돼갖고 자연으로 가버립니다. 6006개가 분리돼서 자연으로 가버립니다. 자기 주파수를 따라가요. 그래서 이 육신은 내가 분리됐으니까 육신은 내하고 관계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자연으로 돌아가고, 이 마음 에너지도 6006개 파일이 분리가 돼가 자연으로 돌아가고, 나는 내 혼자 남는 거예요. 이게 영혼이거든요. 이게 신입니다. 신은 육신이 없는 거로 생각을 할 수 없다. 생각은 육신이 하는 거지 영혼이 하는 게 아니고 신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신은 멈추는 것이다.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운용 상태로 키워서 멈추고 있는 게 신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신은 더 이상 발전하지 않는다. 그럼 뭐로서 이 신이 그러면 발전하느냐? 신보다 더욱 깨달은 사람이 더 큰 법을 가지고 펼치면 그걸 받아서 발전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영은 영적으로 지금 바로 교류를 하기 때문에 발전시켜 줄 수 있다. 이런 거죠. 이해돼요?